나 네 개를 먹을 수 있어.
무거워요?
아니, 되게
음, 특이하다 이거. 아, 그렇게 해서 숟가락. 훌륭합니까? 이 여유. 항상 기차 시간엔 일찍 와야죠. 타오르미나 기차역입니다. 많은 승객이 내려서 텅텅 비었습니다. 기차. 후기도 삼천 개 이상 있는 곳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토마토 소스에 바질, 그리고 위에 얹어진 건 뭔지 모르겠는데.
네, 먹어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 토요일 공팔 시 공이 분입니다. 카타니아를 떠나기 전에 <laughs> 어제 먹었던 굴이 너무 맛있다고 해서 <clears throat>
굴을 다섯 개 다 까먹으려고 왔습니다. 네, 우니도 먹을 거고요. 만약에 그 새우도 까주면 먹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수산물 시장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열 시 이십 분 기차를 타고 메시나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약 한 시간만 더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네, <laughs> 날씨가 그 지금은 괜찮습니다.
우걱우걱 먹을 거예요.
근데 내일 폭우 예보가 있기 때문에 네, 부디 날씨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요.
대박이에요. 진짜.
한 아홉 시는 되어야 좀 많아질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여덟 시 십육 분인데 네, 지금은 이제 막 세팅하고 계시네요.
진짜 크지 않아? 그지? 되게 무거운데요? 이렇게 먹는 거 아니 되게
무거워요? 음, 특이하다 이거. 아, 그렇게 해서 숟가락처럼.
와, 맛있다.
맛있어요?
응. 어?
하나에 일 유로.
진짜 달아.
달아요?
응.
음,
와, 진짜 달다. 아니, 왜냐면 우니는 잘못 먹으면은 쓰잖아. 또.
음.
자, 공구 시 사십이 분입니다. 어, 저희 숙소에서 걸어서 약 이십 분 정도 왔습니다. 땀나는 거 보이시죠?
네.
자, 오늘 햇빛이 좀 있네요. 어쨌든 여기가 카타니아 중앙역입니다. 첸트랄레. 음, 저도 기차는 처음 타보는데 이곳에서 열 시 이십 분 기차를 타고 메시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카타니아와 메시나 사이에 타오르미나가 있는데 저희가 그 간략하게 봤기 때문에 타오르미나 건너뛰고 바로 메시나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어, 옆에는 바가 있고요. 여기가 일 번 플랫폼인데 다행히 저희가 일 번 플랫폼에서 타서 메시나로 가게 됩니다. 이 기차는 시라쿠사를 출발해서 지금 저희가 있는 카타니아 이 첸트랄레 중앙역을 거쳐서 타오르미나 그리고 메시나 이렇게 올라가는 기차입니다. 여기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 앉아서 쉬면서 기차 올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합니까?
네.
이 여유. 항상 기차 시간엔 일찍 와야죠. <laughs>
너무 일찍 와서 문제지.
아, 이렇게 쉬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중앙역은. 타오르미나 기차역입니다. 많은 승객이 내려서 텅텅 비었습니다. 기차가. 딱 카타니아에서 타오르미나, 타오르미나에서 메시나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이솔라벨라.
이솔라 벨라, 네.
이솔라벨라네.
기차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자판기도 있고요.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진짜 시간을 딱 맞춰서 왔습니다. 메시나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
메시나 중앙역 주변의 풍경입니다. 기차역 앞에 트램길도 있네요. 이따 여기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역 모습이고요. 되게 깔끔해요. 역시 메시나는 본토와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이 버스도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보니까 뭐 메시나에서 바리도 가고 따란토 다, 와, 이런 거 다 있구나. 레체도 있고 이탈리아 남부 지방하고 특히나 연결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집 맡기는 곳도 있고요.
십이 일차 메시나 숙소 모습입니다. 내부 리모델링 끝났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침대도 넓고요. 이 공간이 이게 전부입니다. 탁자 하나 있고 냉장고 있습니다. 발코니가 있긴 있는데, 어, 바깥의 풍경이 보이진 않기 때문에 문은 닫아 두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일 박에 여기가 육십일 유로가 되겠습니다. 평범한 아란치노지만 이 가게는 이걸로 승부하는 것 같습니다. 맛은 괜찮아요? 후기도 삼천 개 이상 있는 곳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는 메시나에 왔으니까 메시나 맥주, 저는 코카콜라. 잘 먹겠습니다. 메시나에서 점심 가볍게 먹었습니다.
Danino, mi manca il salsicciotto anche. Salsiccia, uno.
오, 와, 이런 것들 파네요.
Ah, ecco. Grazie mille.
메시나 두오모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종탑이 저게 딱 그 프라하에서 볼 수 있는 종탑이랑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저 위에. 자, 여기로 왔습니다. 분수는 아쉽게도 공사 중이어서 전체 모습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계탑 겸 종탑이 있습니다. 장식이 굉장히 화려하게 되어 있고요. 가장 위쪽에 시계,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종탑이 있습니다. 그 프라하의 그 유명한 탑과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여기는 두오모. 앞에서는 웨딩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트람 정류장입니다. 한 번 타는 건 일 점 오, 왕복은 이 점 오, 하루 종일은 사 유로. 메시나 시청사가 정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로 뒤를 돌게 되면은 트람 정류장이 있어요. 여기 바다가 보이고요. 이곳에서 트람을 타고 저희는 미술관에 잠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꼭 미술관이 아니더라도 이 바다의 풍경을 보면서 트람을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티켓은 저기 제가 보는 이 방향, 자, 여기에 알파벳 T자 타바퀴가 있습니다. 여기서 티켓을 사오시면 됩니다. 나무 너머에 있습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메시나요. 메시나.
그리고 여기 그 시청사 앞에 트램 정류장인데 여기서 타고 미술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본토랍니다.
이탈리아 본토, 이 미국 군함 너머에 본토가 저기 보입니다. 산자락이 이렇게나 가깝습니다. 동일한 날에 두 번 쓸 수 있는 티켓입니다. 이 점 오 유로가 되겠습니다. 아, 눈 따가워. 아, 이렇게 방향이 두 군데로 돼 있네요. 티켓이. 여기 한번 찍고 여기 한번 찍고. 현재 시각 십사 시 삼십칠 분. 원래 트램이 진작에 왔었어야 됐는데 한 두세 개 건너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시청역 앞 트램 정류장에서 잘 탔고요. 여기 종점입니다. 무세오 박물관이죠. 왼쪽에 이렇게 박물관 건물이 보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서 까라바조 작품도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온도 체크하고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티켓 판매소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번과 오 번이 까라바조 그림이네요.
네. 시각 십오 시 사십육 분. 저희가 약 한 시간가량 이곳 박물관을 둘러봤습니다. 원래 까라바조의 그림 두 점을 보기 위해서 방문했던 박물관이 되겠는데 손님이 저희 둘밖에 없었네요. 직원분들 친절하시고요. 생각보다 작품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한번 쓱 훑어본 게 한 시간 정도. 메시나에 오셔가지고 혹시나 비가 온다거나 아니면 그림 작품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볼 만한 박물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 유로가 아깝지 않습니다. 그죠? 잘 보고 갑니다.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탈리아 본토가 엄청 가깝습니다. 여기 다리만 하나 놓아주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시칠리아로 올 수 있을 텐데. 메시나.
여기 진짜
일단 한번 세팅해 보세요.
아니 진짜 대박이에요. 샐러드도 대박이고요.
네.
감자튀김도 사 점 오 유로인데 이렇게 크게 막 이빠이 주고요.
네, 아, 피자가
빵도 주고요. 피자도 주고요. 짱이네요.
셀프 커팅.
아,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점심때 만 원밖에 안 썼기 때문에 먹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 저녁 한 끼를.
응. 음.
<clears throat>
먹어보세요, 선생님.
네.
피자 노르말 시켰습니다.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토마토 소스에 바질.
네, 먹어보세요.
그리고 위에 얹어진 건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맛있지 않아?
맛있네요.
음, 맛있을 것 같아.
네네. 잘 구워졌습니다.
어, 왜냐면은 여기 밀을 이탈리아 시칠리아 걸 쓴다고 했어. 응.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